아론 자손의 계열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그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심판을 당한 두 사람의 이야기를 기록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상기시키는 것이죠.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을 더불어 각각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이 이다말 자손보다 많으므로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 이다말의 자손은 8명입니다. 엘르아살의 자손의 숫자가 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 순번을 정하게 됩니다. 쪽수가 힘이다라고 믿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는 모든 것이 소중하며 세워진 사람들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자손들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갈등과 혼란을 방지하고자 하는 것이죠. 따라서 엘르아살 자손 중에 한 집을 뽑고 이다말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아서 첫째 여호야립, 둘째 여다야, 셋째 하림, 넷째 스오림, 다섯째 말기야, 여섯째 미야민, 계속해서 24번째 마아시야까지 제비 뽑습니다. 그리고 맡겨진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전을 더욱 잘 섬기도록 한 것이죠. 이뿐 아니라 24명의 사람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무런 차등 없이 맡겨진 일을 계속해서 성실하게 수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첫째, 장자, 숫자를 우선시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처음 난 것이나 마지막 난 것 모두를 공평하고 정의롭게 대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때 중요한 사람, 덜 중요한 사람 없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며 사역할 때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사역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하루를 기쁘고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는 거룩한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